제가 멜론 세상에 왔습니다.
진짜 어떡하면 좋니? 너 이때까지 놀았잖아.
멜론!
신나서.
근데 너 죽일 수 있냐? 오, 멜론 세상 좀 좋네요. 오, 뭐야? 왜 싸워, 너희들? 사이좋게 죽여줄게. 오, 멜론. 헤드샷? 아, 뭔데? 네, 헤드샷. 그렇다면? 멜론아, 미안하다. 저는 안 아프고요. 뭔데? 타고요.
미안.
아니, 여기 말고. 아, 뭔데? 예. 잠깐. 멜론이, 오! 왜 싸우고 그래? 너는 좀 특이하게 죽여. 뭐야? 멜론아, 어디 있니? 아, 도망쳤나 보네. 어? 소환! 뭐지? 그렇다면 재밌는 학살이 되겠는데?
미국 총?
내가
이것이 버그인가?
더 재밌는 총이 이거네. 아니, 뭔데? 그렇다면 갔네요. 그렇다면 이번엔 좋네, 이 총. 뭐지? 그렇다면 좀 먼 곳에다 소환을. 갔네요. 이거 좀 좋은 총이네. 이번엔 이 총으로 가보죠. 겁나 좋.
오, 군인총 같은 것도 있고.
차이가.
오, 꼈네요. 그렇다. 멜로나 미안해! 헤드샷. 오, 안 죽어?
헤드샷. 안 죽어?
오, 이런 것도 있네.
또 안 죽어? 헤드샷.
그렇다면 이건 뭐야?
또 헤드샷 해줄까?
이 총으로 멜로니를, 아니, 그래, 대학살을 즐길 거야. 대학살. 좀 대학살. 자폭하면 뭐지? 렉이 좀 걸리네. 헤드샷.